야, 가지가 화장실 같이 가자 그래서 지금 그래 그래 그래. 같이 가서 그 앞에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래 그래. 아, 또 또 또. 아, 어머머머. 가지야, 왜 이렇게 빠르게 다녀? 천천히 다녀. 그렇게 빨리 안 달려도 돼. 어. 또 캐필 잠갔어. <laughs> 요즘 하도 새벽에 두세 번씩 달려가지고 좀 전에 잠갔어요. 이제 자려고 준비하는데 가지가 <laughs> 앵앵거리면서 화장실 같이 가자고. <laughs> 아유, 진짜 아가야 아가. 가지 쉼표하고 있어. 할머니 좀 문 닫고 올게. 뿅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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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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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자기랑 놀재나 본데? 응? <laughs> 할비한테 계속 말 시키네. 할미는 자라 그래서 싫은가 봐 지금.
아이.
저거 봐, 저거 봐. 지금 놀고 싶어. 할비는 자야 돼. 아이, 자기 싫어.
자든지 말든지 그래.
응?
자든지 말든지 하래.
<laughs> 자든지 말든지 하래. 난 놀 거야. 할미는 맘대로 해. 이래. 어. 자기 혼자 놀기 싫으니까 자기한테 자꾸 말 시키네. 저기서 기다리는 거 봐. 제가 저런다니까. 아, 우리 가지가 아주 약어요. 계속 할비 쳐다보잖아. <laughs> 그럼 할비랑 놀아라. 할미 뿅 하고 잔다. 가지 뿅.
자기 들어가지 말래.
뭘 들어가지 마.
<laughs> 자기 들어간다니까 얘가 계속 앵앵거리잖아. 자기 쫓아다니면서. 아유, 하여튼 할미 잔다니까 자기한테 달라붙는 거야.
뭐 어디 갔어?
자기 방에. <laughs> 아.
그런데 왜 올라갔어?
책장에 올라갔어요? 어?
응?
책장?
장에 올라갔어.
아유, 할미 책장 위에 올라갔대요. 가지 뿅. <laughs> 아, 할미 침대 가서 누우시니까 바로 내려왔어. 어, 이제 자야 돼. 너 지금 졸려서 잠투정하는 거야. 어, 어, 이제 할미 못 따라다녀. 이리 와. 어, 할미 따라다니지 못해. 이리 와. 어, 여기 오면 쓰담 해줄게. 아니, 못 간다고. <laughs> 자기한테 오라고. 이리 와. 할미 못 가. 낮에 따라다니는 것도 많아. 가자, 이리 와. 빨리 자야 돼, 할미. 피곤해. 어? 할미 누우면 일어나기 힘들어, 이제 아파가지고. 아, 응. 가자, 이리 와. 할미 쓰담 해줄게, 이리 와. 너 혼자 거기 있어라. 저렇게 또 고집 부리네. 고집이 또 시작됐어요. 아우, 저 고집. 가지 그렇게 하고 있어. 할미 뿅.